시리야,
네.
예배당 전등 끄기.
알겠습니다. 완료했습니다.
시리야,
네.
예배당 전등 켜기.
알겠습니다. 완료했습니다.
시리야,
네.
카페 블라인드 닫아.
알겠습니다. 완료했습니다.
지금 보신 것 같이 시리를 통해서 전등을 제어하고 블라인드를 제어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벽 스위치는 투야 앱을 통해서 전등을 켜고 끄는 스마트 벽 스위치인데요. 보통 투야는 안드로이드 기반의 제품에서 구글 어시스턴트랑 연결돼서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그거를 아이패드나 아이폰의 시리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립니다. 저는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아이패드에 애플 스토어를 이용해서 튜야 앱을 이렇게 다운받습니다. 튜야 앱을 다운받아 놓고 튜야 앱에 들어가서 기기들을 등록합니다. 여기 이제 등록을 하실 때 와이파이 제품이면 와이파이를 2.4GHz짜리로 연결을 해야 됩니다. 공유기를. 그 다음에 이제 각 기기가 여기서 연결돼서 동작되게 일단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리랑 연결하기 위해서는 여기 보시면 시나리오라는 메뉴가 있어요. 시나리오의 메뉴에다가 연결을 해서 one click 실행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 one click 실행 메뉴를 누르고 그 다음에 새로 등록하는 플러스 버튼 있죠, 그죠? 플러스 버튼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one click 실행으로 우리가 명령 하나로 그냥 하나 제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one click 실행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결과를 작업 추가를 선택을 해서 단일 제어 장치 제어, 그 다음에 어떤 것을 할 것인가를 기기를 고릅니다. 예를 들어 카페 블라인드를 선택하면 컨트롤을 선택해서 지금 동작이 열 것인지 닫을 것인지를 선택합니다. 그래서 열기로 선택하고 저장을 하면 이제 그 다음에 다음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제 결과에 등록이 돼 있죠. 그 다음에 저장을 누르면 이 명령을 실행할 단축키 이름을 써야 됩니다. 그 단축키를 그냥 블라인드라고, 하나 같으면 블라인드라고 하고, 블라인드가 여러 개면 어느 블라인드인지 카페 열어라고 그냥 등록을 해도 되고요. 그렇게 하면 일단 카페 열어가 등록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 구석에 보면 시리의 추가가 있습니다. 이 시리의 추가를 해줘야 여기에 있는 그 작동을 시리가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리 추가를 하고 지금 방금 만든 이 one click 실행 아이콘을 지금 여기 카페 열어가 있습니다. 카페 열어로 연결을 하면 이렇게 이제 연결이 시리아 카페 열어 하고 이제 등록이 된 겁니다. 완료를 누르고 취소를 누르면 이렇게 이제 돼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시리아 카페 열어,
네. 알겠습니다. 완료했습니다.
그러면 저렇게 지금 카페 열어로 등록한 지금 그 블라인드 커튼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어를 등록을 했으면 닫는 동작도 있어야겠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플러스를 눌러서 one click 실행하고 다시 작업 추가해서 단일 제어 장치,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카페 블라인드 컨트롤, 이번에는 닫기를 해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저장, 그 다음에 다음을 누르고 저장을 하면 이번에는 카페 닫아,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면 이제 카페 닫아가 새로 생겼습니다. 이대로 놔두면 동작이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이 시리에 추가를 시켜줘야 돼요. 시리 추가를 누르면 카페 닫아. 근데 카페 열어에는 아까 카페 열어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데 지금 여기는 없죠. 그래서 다시 등록을 시켜줘야 지금 이 이름이 시리에 연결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메뉴를 나가면 카페 닫아가 돼 있죠. 그러면 다시 이제 시리에다 명령을 시켜보면 시리야, 카페 닫아.
네. 알겠습니다. 완료했습니다.
시리야, 카페 열어.
알겠습니다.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동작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한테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